네, 안녕하세요. 캠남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그 이십일 년 신제품 스노우라인 새 텐트인 새턴 패밀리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좀 해볼게요. 어, 새턴 패밀리는 여성분 혼자서도 피칭이 가능할 만큼 굉장히 좀 쉬운 편이고, 그래서 이제 캠핑을 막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적합한 텐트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새턴 패밀리 텐트가, 어, 총 길이가 오백사십 센티미터, 폭이 삼백사십 센티미터, 높이가 이백십 센티미터 정도로, 어, 중형급 리빙쉘 텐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메인 폴대가 세 개 들어가는 터널형 텐트다 보니까 굉장히 피칭과 철수가 쉬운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원단도 이게 칠십오 데니안이거든요. 기존 스노우라인 텐트 라인업인 뭐 미라클 패밀리, 프라임 디럭스, 뭐 포티스투 이런 텐트보다는 조금 더 두꺼운 편이어서 내구성이 상대적으로 좀 더 강하고, 그리고 결로가 좀 더 안 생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텐트가 준비되어 있는데, 이게 무게도 거실형 텐트 치고는 굉장히 가벼운 편이에요. 십팔 킬로그램로 지금 제원이 나와 있는데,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굉장히 어, 힘든 거 아니에요? <laughs> 되게 가볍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텐트가 무거운 게 되게 좀 단점일 수 있잖아요. 근데 <laughs> 이런 거는 큰 장점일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새턴 패밀리 텐트를 한번 언박싱해서 구성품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제 장갑을 좀 끼고요. 예, 그 시청하신 분들도 텐트를 치고 철수하실 때는 장갑을 꼭 끼세요. 손 많이 다치시니까 저도 끼고 하거든요. 예, 꼭 끼세요. 네, 새턴 패밀리의 구성을 보시면 먼저 아까 가방을 보셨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메인 폴대랑 이제 앞에 문을 이제 uplighting 할 수 있는 폴대도 같이 들어있는 이제 폴대 세트가 있고요. 요게 이제 팩과 로프 세트고, 요거는 이제 메인 플라이 위에 씌우는 이제 루프예요. 이제 여기 같이 들어있고, 요거는 이제 이너 텐트입니다. 이제 먼저 플라이를 설치하시고 그 뒤에 이제 이너 텐트 설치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메인 이렇게 스킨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이제 구성품을 살펴봤고요. 이제 한번 피칭을 한번 해볼게요.
네, 그 들어있는 메인 폴대 세 개를 전부 이렇게 펼쳐 놓았고요. 보시면은 두 개가 이렇게 연두색으로 끝이 돼, 이렇게 색깔이 나 있거든요. 요거 하나랑 그리고 안 나 있는 거 하나. 그러니까 이제 안 나 있는 게 좀 더 긴데 요게 이제 맨 한가운데 있는 이제 중앙 폴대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요, 요 연두색으로 되어 있는 게 그 앞뒤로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폴대를 넣으려는 이제 슬리브가 있는데 연두색 폴대를 넣으라는 곳에는 이렇게 똑같이 연두색을 천으로 이렇게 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넣으시면 돼요. 보고 색깔로. 여기 보시면은 색깔이 없죠. 요런 거는 이제 그냥 안, 아까 안 나 있는 그 폴대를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네, 한쪽에 이제 폴대를 다 넣으셨으면 여기 가까이서 보시면 여기 반대편에 폴대에 넣는 클립조에 이제 이 텐트 끝과 끝을 연결하는 webbing이 이렇게 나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조절할 수 있는 요, 조절할 수 있는 그게 있어요. 요거를 최대한 풀어주시는 게 이제 폴대를 끼실 때 약간 팁이고요. 요게 처음에 들어있는 상태로 그냥 강제로 폴대만 끼시면은 자칫 잘못하다가는 이제 폴대가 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남자, 성인 남자가 강제로 폴대를 낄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휘는 경우가 좀 종종 발생하기 때문에 요거를 좀 풀어주시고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폴대를 다 넣고 이제 텐트를 다 세우셨으면 아까 이제 폴대를 마-, 연결하기 위해서 이제 풀러놨던 webbing을 이제 재워주시면은 텐션이, 텐트가 이제 고정이 더 단단하게 되고 텐션감이 생깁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패밀리 텐트 피칭은 완료됐고요. 이제 내부랑 좀 더 디테일하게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텐트를 좀 디테일하게 볼 건데, 일단은 원단이 제가 앞서 칠십오 데니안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진짜 확실히 포티스 미라클 패밀리 프라임 디럭스보다는 미세하게 좀 두꺼운 감이 좀 있어요. 좀 손은 비치긴 하는데 그, 그 정도 차이가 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내부를 들어가 보면 제가 키가 백팔십이거든요. 근데 처음 도입부 때는 이제 머리에 스킨이 닿을랑 말랑해요. 근데 안, 닿진 않고. 근데 서서히 들어가 보면은 이제 저, 저도 좀 위를 봐도 여유가 있을 정도로 공간이 조금 높고요. 측면 도어가 이렇게 열리는데 밑에까지 다 열려요. 그러다 보니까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그러니까 총 측면 네 개, 앞뒤로 두 개 해서 육 면이 완전 개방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너 텐트를 굳이 설치 안 하시고 쉘터로, 대형 쉘터로 쓰셔도 정말 좋, 좋을 것 같고, 이너 텐트를 치시면 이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데, 이너 텐트도 색깔이 이제 블랙이죠. 그래서 차광력이 굉장히 좀 좋은 편이고, 지금 낮 한 시쯤인데 빛이 제일 강할 때거든요. 근데도 이너 텐트를 보면은 어, 굉장히 이 정도면 진짜 어두운 거예요. 밝은 거 가보시면 진짜 눈뽕 심하거든요. 그래서 요 진짜 아침에 빛에 의한 강제 기상은 없다. 이 two door 시스템 이너 텐트의 좋은 점이 뭐냐면 요 바스켓이에요. 요거 수납할 수 있는. 요게 메쉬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유용하거든요. 요런 거에 뭐 수건 넣을 수도 있고, 스킨 로션, 뭐 칫솔 치약, 뭐 무거운 건 좀 못 넣을 것 같고, 가볍지만 막 뭐 놔두기 처치곤란하기 딱 처치곤란한 제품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넣기 너무 좋아요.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나 있어서 어, 이게 솔직히 캠핑 오면은 수납과의 전쟁이잖아요. 난민과 이제 뭐 캠퍼를 좌우지는 수납, 그런 거를 봤을 때 이 정도 굉장히 유용한 옵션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지금 이너 텐트에 제가 앉아 있는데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외부 플라이가 육면 개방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너 텐트도 보시면은 여기 측면이 이렇게 다 열려요. 어, 이게 이중으로 돼 있고요. 그래서 이제 밖에 것도 열면은 이제 얘도 이제 열 수 있어서 되게 환기가 되게 잘 돼요. 그래서 보시면 이중으로 돼 있어요. 메쉬망도 이렇게 걸 수가 있고 창문도 이렇게 나 있다. 그래서 이렇게 환기 되게 잘할 수 있게 잘 만들어 놨고요. 지금 저희가 그 시멘트 바닥 옥상에 피칭을 하다 보니까 너무 좀 약간 우는 면이 좀 있는데, 이제 뭐 팩을 잘 잡고 가이드라인을 제대로 하면은 좀 더 짱짱하게 이렇게 설치가 잘 됩니다. 아까 키가 백팔십에 팔십 킬로그램거든요. 제가 한번 누워서 이너 텐트의 크기를 한번 가늠해 보세요. 제가 이렇게 누워서 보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 정도. 제가 네 번 정도 굴렀는데, 어, 그러니까 이제 성인 네 명이 정말 타이트하게 이제 잘 수 있는 정도인 것 같고, 근데 끝에가 조금 이게 터널형 텐트다 보니까 끝에가 이렇게 조금 안쪽으로 이제 파고 들어가요, 크기가. 그래서 성인 네 명은 진짜 자, 딱 맞게 잘 수 있거나, 이제 이거 크기를 봤을 때는 이제 성인 두 명과 아이 두 명이 이제 사 인 가족에 딱 적합한 크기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십일 년 신상 스노우라인 텐트인 새턴패밀리 텐트를 좀 살펴봤어요. 정말 가성비 좋고 괜찮은 텐트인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요것으로 리뷰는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제품과 좋은 정보로 좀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